어떻게 인터넷 없이 살 수 있습니까? 그래서 항상 우리는 wifi가 있어야 되고 인터넷이 있어야 되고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게 제일 중요하죠. 하지만 독일에 가서 한국의 LTE 속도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. 예, 독일은 아직 wifi나 이러한 인터넷이 석기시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한국에 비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wifi가 참 중요하죠. 우리에게는 카톡도 해야 되고 전화도 걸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혹시 wifi가 있습니까? 뭐 무선 인터넷이 있습니까? 이런 거를 어떻게 말하는지 Gibt es hier WLAN? 이렇게 말하면 돼요. Gibt es hier WLAN? 한번 해볼까요? Gibt es hier WLAN? Ja. Internet ist seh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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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hr wichtig für unser Leben heute. 우리 이제 삶에 있어서 인터넷 참 중요하죠. 여러분도 독일에 가시면 꼭 이 표현을 써서 wifi를 연결하시는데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Wo kann man gut einkaufen? 이라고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어디서 쇼핑을 잘 할 수 있니? 쇼핑하기 좋은 데는 어디야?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Wo kann man gut einkaufen? Wo 어디에서 kann man gut 잘 쇼핑할 수 있니? Gibt es hier ein Einkaufszentrum? 여기에 Einkaufszentrum? 그러면은 이제 뭐 백화점, 몰 이런 걸 생각하시면 돼요. Einkaufszentrum. Gibt es hier ein Einkaufszentrum? 여기에 몰이나 뭐 백화점이 있니? Bist du gut im Feilschen? 이렇게 말했어요. 얘는 흥정이에요. 값을 깎아내기. 흥정. 이걸 잘하니? 그러니까 흥정 잘하니? 라는 거죠. Bist du gut im Feilschen? 예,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는 거겠죠. Wo kann man gut einkaufen? Gibt es hier ein Einkaufszentrum? 쇼핑하러 갈 때 이런 것들 질문을 물어봐 주면 좋겠죠. 자, 그래서 여행 독일어 Deutsch für die Reise. 오늘은 호텔에 갔을 때 어떤 걸 쓸 수 있을까를 한번 해볼게요. Wie teuer ist das Zimmer? 네, 그러면 이거는 비싼. 비싼. 그러면 얼마나 비싸니 그 방은? 얼마나 비싸요? 그 방은? 그 방은 얼마나 비싸나요? Wie teuer ist das Zimmer? 그다음에 ich bleibe zwei Nächte. 그러면 나는 머물다. 얼마 동안? Zwei Nächte. 두 밤이에요. Zwei Nächte. 아까 배웠던 복수 생각나죠? Die Nacht, Nächte. 네, 두 밤을 보낼 거예요. 그 다음에 um wie viel Uhr gibt es Frühstück? 그래요. 그러면 언제 um wie viel Uhr 언제 gibt es Frühstück? Das Frühstück 아침 식사. 그러면 아침 식사는 언제에 있어요? 몇 시에 하나요? 라는 뜻이에요. 아침 식사는 몇 시에 하나요? Um wie viel Uhr gibt es Frühstück? So was könnte man fragen, wenn man in einem Hotel ist. 그러면 호텔에 가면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